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이 영상은 부정적인 얘기와 욕을 많이 할 거기 때문에 긍정적이신 분들이나 한탄을 듣고 싶지 않은 분들은 바로 취소하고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한탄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가실 분들 나가셨죠? 그럼 한탄 해볼게요. 아, 오늘 일, 일, 지금 싱가포르에서 하고 있잖아요. 이렇게 싱가포르 지금 거리를 걸으면서 이게 영상을 또 만들고 있는데 일 일 일 영상 하려고 해요. 계속 구독자 좀 늘려가지고 이 노예 생활에서 좀 탈출하고 싶어요. 근데 결국에 요리사들이 뭐냐면 다 일 끝나잖아요. 존나 배고파요. 존나 배고파서 이제 막 맥도날드나 뭐 페, 패스트푸드 먹거나 세븐일레븐 가거나 막 컵라면을 뜯어 먹던가 이렇게 하는 거예요. 술, 술 어디 술집 가서 술 먹던가. 그래서 결국 요리사들이 씨발 악순환에 들어갑니다. 악순환이 되는 거죠. 그래서 저는 그래서 어디 가냐? 아, 전 하여튼 여기 분캥 이쪽 근처 살아요. 이 옆에 보면은 씨발 그냥 예? 햄버거집, 맥도날드. 결국 이거예요. 씨발 요리사는 족같이 남들 배만 채워주다가 결국에 집에 채우러 패스트푸드 먹으러 오는 겁니다. 존나 쓰레기지 않습니까? 애비, 애비버거 나왔는데 애비. 씨발 애비, 애비버거. 얘네도 일 끝나고 밥 먹으러 왔나봐요. 뭐야 씨발 문 닫았어. 먹으러 오니까 문 닫았어 이 개새끼들. 뭐야? Close open seven? 뭐야? 아 씨발 진짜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이십사 시간이라고 저렇게 써놓고 이 개새끼들. 응? 와 씨발 안 한다고 이 개새끼들. 저기 보이시죠? 이십사 시간. 근데 이 씨발 가는 날이 장날이었어. 얘네 뭐 이거 기계 바꾸나봐요. 아 하여튼 씨발 그냥 하나 먹으려고 왔는데 족같이 먹을 것도 없고 닫는다고 이지랄로, 이지랄로 있습니다. 아 짜증나 씨발 오늘 진짜 대박이네. 맥도날드 내일 아침 일곱 시에 연대요. 배골게 생겼네. 아 짜증나 씨. 이거 먹으러 왔는데 애비. 이거 해, 외국인 노동자 남들, 남들 배 다 불려주고서는, 에? 남들 배 다 불려주고서는 먹으러 왔더니 문 닫고 이십사 시간인데. 아 짜증납니다. 그럼 이때는 어디로 가야 되냐.
아씨, 대박이네요. 노린 것도 아닌데. 하여튼 그 있잖아요. 사람이 머피의 법칙이라고 해가지고 족같은 날을 계속 족같아요. 얘네도 족같은 일 있나 봐. 여기 앉아가지고 뭐 하는 거야? 햄버거집 문 닫아가지고 저기 앉아가지고 뭐 하냐? 쟤네도 햄버거집 문 닫아서 멘붕 왔나? 진짜 제가 지난번에 다른 데 봐둔 데가 있거든요. 이십사 시간 밥, 밥 먹는데 거기로 한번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깜깜한데 환한 데로 가서. 아, 개빡치네 씨발. 햄버거 하나 처먹으려고 왔더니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문 닫고. 네, 세븐일레븐으로 갈까? 세븐일레븐 가볼게요. 저 바로 앞에 세븐일레븐인데 저 욕할 겁니다 이제. 경험주의 경험주의 했는데 무슨 경험주의야. 이런 게 경험이지. 족같은 경험. 족같은 경험이 경험이지. 뭐야 씨발. 아, 저기까지 가야 돼. 건널 데도 없어요. 저기 보세요. 씨, 존나 먼데. 저 건너가야 돼. 저 아래로 가야 되나? 하여튼, 하여튼 오늘 이, 해외에서 일하면, 일하거나 딴 데서 하면 하여튼 족같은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도 아주 그지 같은 경우가 하나 있었는데, 주방은 다 그런 거예요. 어떤, 어떤 새끼가 들어오면 텃세, 텃세, 씨발 텃세, 텃세 때문에 족같아요. 텃세가 아주 그냥 굉장히 짜증납니다. 아우, 텃세. 어떤 텃세가 궁금한, 어떤 텃세인지 궁금하면 구독 눌러줘요. 한 백 명 되면은 공개하려니까. 예? 아이, 어떻게 건너가, 여기서. 저기, 저기 있는데. 여기 도로가 존나 많은데, 어떻게 건너. 아, 분캥. 아닌가, 저기 있나? 사람들이 많은데, 저기 많잖아. 건널 수 있어야지. 지하철 밑으로 들어가야 되나? 어쨌든, 전 오늘, 아예, 네, 가, 가야 되는데, 무단횡단하면은 벌금 떼나, 안 떼나 한번 해볼까요? 그래서 무단횡단하면 어떻게 되나? 지금 아무도 없거든요? 그거 괜히 증거로 남아가지고 나만 떼는 거 아니야? 사람이 건너는 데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니다. 여기서 이쪽 방향 말고 저쪽 방향으로 하면 이십사 시간 순댓국밥집은 아니고 이십사 시간 음식 파는 데가 있어요. 아씨. 어, 저 사람 건너왔는데? 그냥 건너왔는데? 어, 딴 사람 건너는 거 봤으니까 나도 건너보겠습니다. 들키면 좆되는 겁니다, 이거. 오오오오오. 좆대, 좆대. 좆됐어, 좆됐어. 좆됐습니다. 지금 왔습니다. 물도 사 먹어야 돼. 물도, 물도 일 점 이 달러야. 일 점 이 달러. 일 점 이 달러 뭐 얼마냐? 팔백? 아, 몰라. 하여튼 비슷한, 비슷한 건지 모른지 모르겠는데. 아휴, 씨. 짜증나. 저기 경찰서가 있었어요. 여기 뒤로 바로 경찰서가 있었는데 나 무단횡단을 했어. 죄송합니다, 경찰님. 싱가포르 경찰님. 석고대죄를 하고 싶지만. 아, 이렇게 은행이 있어요. 디비에스? 디비에스? 돈 뽑네요, 사람들이. 뭐 돈을 엄청 많이 뽑네? 칠 분인데 끊고 가야 되나? 세븐일레븐 들어갈 거니까?